자, 이천십오 개정 일등급 만들기 수학원 십칠 페이지 사십 번 문제인데 세수의 대소관계를 나타낸 것은 이랬어. 그치? 세수의 대소를 이렇게 나타낼 때 보통 보면 어디서 뭘 빼야 되는지, 뭐부터 빼야 되는지가 항상 고민이야. 그래서 이럴 때는 여기서 보면 이제 삼, 쌤이 동그라미를 쳐놨는데 삼이 지금 공통으로 있지, 그치? 그 다음에 세모를 쳐놨는데 이제 사승은 루트 삼이 공통으로 있기 때문에 먼저 A하고 B의 대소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A하고 C의 대소를 먼저 보는 게 어, 순서적으로 훨씬 더 유리하다. 그래서 요거를 해보면 어, 요거를 빼면 이제 삼은 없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승근 어, 루트 삼 빼기 삼승근 루트 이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사분의 일, 얘는 삼분의 일로 쓸 수 있고 공통, 그지? 어, 우리가 이제 어, 삼하고 사의 최소 공배수는 십이, 그래서 이제 십이분의 일로 묶어버리면 얘는 삼의 삼 승, 삼의 사 승이니까 얘는 이십칠이고 얘는 십육이지. 여기는 똑같고 그럼 얘가 더 크기 때문에 영보다 커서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 A에서 C를 빼게 되면 이렇게 뺄 수 있지. 그럼 얘랑 얘랑 없어지잖아. 그러면 삼 빼기 삼승근 루트 이십칠이니까 이 삼이라는 거를 우리가 삼승근 루트 삼의 제곱이 뭐가 되냐면 이십칠이니까 삼승근 루트 이십칠로 나타낼 수 있지. 그럼 삼승근 루트 이십칠 빼기 삼승근 루트 이십팔을 빼면 얘가 더 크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영보다 작게 돼서 A가 C보다 작게 되는 거지. 그래서 A가 C보다 작고 B는 A보다 작게 되니까 이제 정답은 몇 번이 되는 거야? 그치. 어, 이 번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요걸 빼다 보면은 계속 이렇게 좀, 그지? 음. 엉뚱한 걸 자꾸 빼면서 지금 관계식이 엉킬 수가 있단 말이야. 그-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공통 부분이 있는 걸 먼저 순서로 잡아가지고 어, 보는 게 어, 풀이 과정을 최소화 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거지. 그치?